고기랑 이제 햄, 베이컨 이게 들어갔다 보니까요.
네.
빵이 너무 부드럽게 돼 있어가지고 그냥 말랑말랑해서.
네.
아, 폭신폭신해.
식빵 볶음인데요.
식빵을 볶는다고요?
네.
식빵 어떻게 볶아요?
서양에서는 뭐 크리스마스 때나 그다음에 미국의 뭐 Thanksgiving Day 때 굉장히 많이 쓰는 건데요. 근데 보면 외국 영화나 이거 보면 닭이나 큰 칠면조 이렇게 배를 잘라냈는데 안에 보면 막 이런 게 막 목욕 막 들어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겁니다.
아.
꼭 그 안에서만 넣는 게 아니라 이런 크리스마스 때 이런 큰 로스트 비프나 큰 덩어리 고기 옆에다가 이제 사이드로 놔서 이제 떠먹는 걸로 만들고요.
아, 그래요?
감자 사는 것보다 집 주변에서 빵 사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탄수화물도 섭취를 하긴 해야 되니까.
탄수화물. 네, 그거 오늘 보여드리려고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아메리칸 스타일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여기 요새 유명한 그 크리스마세라고.
아, 크리스마세?
오마카세 말고 크리스마세.
아,
크리스마세.
예.
먼저 채소가 앞에 보이는 건 샐러리.
네.
아, 샐러리.
그다음에 대파, 그다음에 양파, 마늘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중요합니다.
뭐지?
아.
네. 아, 이거를 서양 요리에 쓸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를 서양 요리에 쓸까?
네. 넓적한 채소고 이거는 무침도 먹기도 하지만 국으로도 끓여 먹고.
넓적.
네.
어우,
토라?
뿌리 채소는 아니고 잎 채소예요.
잎채소.
상추.
깻잎.
고추잎?
시래기.
아우 아우.
아, 쑥!
자, 그럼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 알려주세요.
바로. 자, 그럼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 알려주세요.
바로 근대입니다. 바로 근대입니다.
아, 근데.
아, 근데.
근데는 이게 서양에서는 이걸 데쳐서요.
네.
물길 짜서 이것도 버터에 소금 후추만 해서 볶아서 이제 가니쉬를 옆에 내거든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러면은 좀 쫄깃쫄깃한 그런 식감이 굉장히 맛있는 채소 요리가 또 나옵니다. 네. 그리고 근대를 데쳐낼 때는 이 줄기하고 잎사귀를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삶으셔야 돼요. 왜냐면 요 줄기가 덜 삶아지면은 금색 색이 까매져요.
줄기는 또 따로 쓰시는 거구나.
데쳐낼 때는 이 줄기하고 잎사귀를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데칠 겁니다. 계속 놔두면은 이제 계속 익어지니까요. 네, 이 정도면은 자, 그다음에 제가 한번 썰어볼게요.
썬다.
샐러리, 양파, 이제 베이컨을 먼저 볶으면서 베이컨에 기름을 내줄 겁니다. 근데 베이컨이 좀 얇기 때문에 베이컨하고 샐러리를 같이 넣어서 제가 볶을게요.
샐러리도 그렇고 근대도 그렇고 사실 향채소잖아요.
맞아요.
네.
두 분이 향채소 좋아하세요?
제일 위험한 음식이 바로 저 샐러리예요.
저도 샐러리가.
드셔보시면은 샐러리 있다가 맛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요?
그래요?
그럼요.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그리고 양파, 대파, 근대를 볶게요. 그리고 이제 간마늘.
마늘.
은근히 채소가 많이 들어가네.
지금 여기에 5가지 영양소 다 들어가 있어요.
와, 건강식이네요.
그리고 이제 이 안에 채소하고 지금 베이컨 들어가 있잖아요. 요 맛이 이제 우러나오게 이제 육수를 살짝 넣겠습니다.
아, 냄새 너무 좋아.
물은 또 왜 넣어요?
육수를 좀 만들어내려고요. 너무 말라 있으면은 빵이 육수를 못 먹잖아요. 네.
빵에 흡수시키려고.
네. 그리고 식빵인데요.
식빵이 어차피 볶을 거니까 촉촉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네. 드시다가 보면 한 2, 3일 지나면은 아시잖아요. 식빵 별로 공기 중에 노출되면 맛이 없잖아요.
맞아요. 푸석푸석해지고.
네, 그런 빵들 두셨다가 이제 꺼내서 하시면 됩니다.
아.
향이 많이 나네.
네.
맛있겠다. 아니, 너무 고급스러워.
냄새 너무 좋아.
버터에 소금 후추만 해서 볶을게요.
아, 이게 너무 기대가 큽니다.
이거는 집에서 하실 만하죠.
네.
아, 근데 크리스마스에 곁들여서 너무 좋은 요리를 좀 만들어내시고 계시네요.
네, 맞아요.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전날 좀 많이 해놓으셨다가 다음 날 아침에 케첩 같은 거 올려 드시면 아침에 먹는 음식이 돼요.
저 가스레인지 옆에 떨어진 거는 안 쓰실 거면 제가 먹어봐도 될까요?
저도 그 생각했었는데.
아, 잠시만요. 이거 게스트가 먼저 아닙니까?
이건 떨어졌어.
떨어진 거, 버리는 거.
아니, 떨어진 것도 게스트가 먼저 권한입니다.
정상적인 것만.
저희 같은 경우.
위를 제가 이걸로
지금 이제 저거 드시고 나면 또 바로 완성된 거 나갑니다.
어때요?
와.
거짓말하지 마.
향이 그냥 뭐, 와.
코 막혔잖아.
코가 막혔는데 지금.
자, 지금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맛있.
야, 이거 진짜 완전 파티다, 이거.
야.
와, 파티 음식 같다.
네.
아, 나 이거 너무 궁금해요.